안녕하십니까, 차돌이김영수입니다. 지금 밖에 날씨가 몹시 더워서 제가 이렇게 컴퓨터에서 어, 소나타 뉴 라이즈 LPG 차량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밖에 지금 날씨가 몹시 덥습니다. 그래서 어, 홍보는 해야겠고 날은 덥고 해서 제가 어, 컴퓨터 안에서 컴퓨터에 컴퓨터로 소개해드린 점 양해를 구하면서 소나타 뉴 라이즈 이 점 영 LPI 스타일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돌이김영수 차입니다. 소나타 뉴 라이즈 이 점 영 LPI 스타일 이천십팔 년 사월 최초, 최초 등록이고요. 주행거리가 관점입니다. 육만 구천칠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. 성능 점검 결과를 보면요, 사고 이력이 전혀 없습니다. 어, 개인 리스 차량이었어요. 이거 제가 사장님께 바로 양수받았는데 이거 개인 리스 차량이었고요. 사고 자체가 없는 일 인 신조차입니다. 법인에서 사장님께서 이 차를 저한테 파시고 모하비를 사간 사건이었습니다. 모하비가 회사에 짐이 많다 그래가지고 이 차를 제가 파시고 모하비를 사간 사건이었습니다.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. 미세 누유조차도 없습니다. 어, 차량 가격은 제가 이거 좀, 좀 되게 샀습니다. 그래서 차량 가격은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천이백오십만 원. 차량 한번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천이백오십만 원짜리 소나타 뉴 라이즈 이 점 영 LPG 차량입니다. 에스케이 엔카에도 똑같은 가격으로 올라가 있습니다. 육만 구천칠백칠십 킬로미터 LPI. 전동 시트가 없는 게 아쉽지만, 어, 양해 부탁드리고요. 한번 일반적으로 한번 고정하면 그대로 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동 시트는 없는 상태고요. 열선 시트, 핸들 열선, 에어컨 이렇게 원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즘 full auto 에어컨 썩 좋지 않습니다. 썩 좋지 않습니다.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한 번에 사 단, 일 단 이게 편합니다. 그래서 다이얼식 속도, 에어컨 blower 모터 속도 조절계가 있고요. 음, 오토매틱 차량이고 열쇠가 두 개 있습니다. 지금 전시장에 아주 잘 보관되고 있습니다. 하이패스, 블랙박스, 열선 아니야 조명등 밝기 조, 조정도 있고요. LPG 부취제라 해서 디엠에스, 디엠에이, 디엠에스, 티에이치티 이런 부취제가 있는데, 어, 냄새를 맡아보면 전혀 가스 냄새가 하나도 나지 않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원상복귀 되었군요. 이 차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
혹시 선루프 하나 빠진 거?